저희는 오늘 경주로 나들이를 나왔습니다. <laughs> 귀여워. 일단 저희는 밥부터 먹으러 가겠습니다. 와, 진짜 경주에 찾을 데 너무 없어서 힘드네요. 출발! 식당 도착! 오늘 갈 식당 집불 함바. 저희 들어오자마자 바로 앉았고 한번 시켜보겠습니다. 사장님이 아기 의자 여기 의자 위에 설치해 주셔서 이렇게 앉았습니다. 귀여워. 오늘 예한이 밖에서 밥 한번 먹어보기 도전합니다. 약간 일본풍의 식당이네요. 맛있어? 저희는 세트에 명란밥 하나 추가했습니다. 나중에 마지막에 찌개도 아마 한 개 나오지. 그렇게 해서 세트입니다. 고기도 추가 가능하대요. 오, 찌개도 바로 나왔습니다. 무슨 한우 대창 찌개였던 것 같은데? 맛있겠다. 음, 잘 먹겠습니다. 아, 먹어보자. 일단은 쥐똥까리만큼. 안 뜨겁나? 어때? 맛이 느껴져? 조금 더 크게 해서 줄까? 뭐 씹긴 씹었어? 예한아, 고기. 맛있어? 어때? 아까 전보다 조금 더 많이. <laughs> 잘 먹는데? <laughs> 맛있어?
맛있는가 보다. 맞지?
맞아. 음, 맛있다. 저희는 이제 맛있게 잘 먹었고 나가겠습니다. 저희는 밥을 잘 먹었고 이제 소품샵 잠깐 구경하러 가볼게요. 가보고 싶은 데가 있거든요. 제가 가려는 소품샵 조니스 마켓입니다. <gasps> 귀여운 외관, 벌써 크리스마스 트리. 들어가 보겠습니다. <laughs> 귀여워 예한. 우리 가족의 행운을 위해서 네잎클로버 구매. 또 다른 소품샵에 도착했습니다. 예한이 안고 들어가기로. 야, 고양이. <laughs> 헉, 짠. 요거 한 개 샀어요. 안녕하세요. 그 십 원빵 하나요. 네. 네. 네, 감사합니다. 받았. 십 원빵 받았습니다요. <laughs> 오. 오. 저희는 이제 경주에 있는 뭐였지? 도토리 캐리커처인가? 한번 가족 그림 그리러 가보겠습니다. 도착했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<laughs>
음,
너 왜 그렇게 인상 쓰고 있어?
보이는데
<laughs>
전문적으로 하시는
그냥 저희 가족 영상 기록 남기기용? <laughs>
머리 길이가 아, 어, 길어요.
길어요. 네.
예.
<laughs> 야, 너 진짜 왜 이렇게 뚱하냐 오늘? 어, 액자 남길까?
그림이 뭐라고 좀 적어드릴까요? 누구네 가족 이렇게 많이들 하시는데
망양댁이라고 해주세요.
누구누구 하시면 짠 합니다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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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우와! <laughs> 얘, 나 너무 귀엽다.
근데 진짜 얘니 똑같이 생겼다.
뚱한 표정. 오. <laughs> 우와, 감사합니다. 저희는 그림 그리고 액자까지 구매했습니다. 닮았나요? 예한이 뚱한 표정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<laughs> 다음 목적지는 달방학관 모찌입니다. 가볼게요. 자기 먹고 싶은 걸로 할.
야, 뭐 불가구나. 하나씩 먹자.
아, 그래? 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이게 즉석에서 떡 감싸는 걸 보여주시더라. 음, 오, 시원하다. 다음은 컵물회 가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국물 같이 먹어야 좀 맛이 난다. 음.
안녕, 안녕. 저희는 오늘 잘 놀았는 것 같고 이제 집으로 가보겠습니다. 사실 카페를 못 갔지만 그래도 요 정도 논 게 어딘가 싶네요. 경주 나들이 끝.